한국 팝 음악의 활기찬 그리고 끊임없이 변화하는 세계에서 예상치 못한 사건이 발생하여 업계에 충격을 주었습니다. 이 모든 것은 인기 음악 경연 프로그램 미스트롯 삼 분의 세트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이는 상위 일곱 명의 아티스트들이 뛰어난 여정을 시작하는 플랫폼입니다. 이 재능 넘치는 인물들 중에는 진선미, 정서주, 배하연, 오유진이 있었고 그들은 삼 개월의 격렬한 기간 동안 전국의 관객을 사로잡는 화려한 공연을 선보였습니다. 전문 경영진의 지도하에 이들 아티스트들은 그들의 음악 경력에서 새로운 장을 펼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별이 얼마나 밝게 빛나더라도 그 인기는 비애라는 아티스트에게 덮여 있었습니다. 백업 에이전시나 어떠한 형태의 프로모션 활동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비애의 별은 계속해서 빛나고 있었습니다. 그의 성공의 핵심은 그의 팬덤의 불굴의 지지와 유명한 작곡가 조영수의 중요한 도움에 있었습니다. 이 년 동안 관객들은 비애를 알고 있었지만 그는 아직 공식 데뷔를 위해 스포트라이트를 밟지 않았습니다. 미스트롯 삼 분에서의 실망스러운 탈락 이후 비애는 인상적인 데뷔를 위해 더욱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조영수와 협업하여 눈을 뗄 수 없는 데뷔 노래를 만들었고 이 노래의 녹음은 세심하게 완성되었습니다. 노래의 공식적인 발매를 앞두고 비애는 선배 동료들을 그의 데뷔 노래의 사적인 소개회에 초대하였습니다. 진성과 서은도 같은 베테랑 아티스트들은 미스트롯 삼 분의 다른 동문들과 함께 비애의 소개 파티에 참석하였습니다. 비애의 애정작품인 데뷔 노래는 이 선배 아티스트들과 업계 전문가들로부터 높은 찬사를 받았습니다. 편집 과정이 마지막 단계에 이르렀고 노래는 화려한 발매를 앞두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가장 잘 짜여진 계획들도 종종 좌절되고 예상치 못한 사건이 발생하였습니다. 업계에서 존경받는 선배인 진성이 비애에 많이 기대되는 노래 일부를 실수로 유출하였습니다. 구체적으로는 진성이 인기 있는 KBS 모닝쇼에 참여하면서 비애의 데뷔 노래 일부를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쇼의 호스트인 김재원은 놀라며 진성의 행동을 의문시했습니다. 비애에게 가능한 부정적인 영향을 완화하기 위해 제작팀은 이 부분을 방송에서 잘라내기로 신속하게 결정하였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작곡가 조영수는 분노하여 진성에게 그의 부주의한 행동에 대해 엄중히 경고하였습니다. 현재로서는 이 사건은 조사 중에 있으며 심사가 진행 중입니다.